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라이브 토크쇼 재채기는 아츄, 정치는 카피카피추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본인이 과거에서 왔다고 주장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시겠습니다. 예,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들어오세요. 아, 그, 아, 저, 저, 여기, 여기, 여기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이쪽, 이쪽.
어,
아, 이쪽에, 예. 네, 아, 일단 이거 앉으셔가지고 이 마이크를 차셔야 되거든요.
아,
네, 네. 자, 이거를 지금 저 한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요, 요거 빨리 찍게. 예, 예, 빨리 찍게.
빨리.
하는 것처럼. 네. 옷을 잘 안 빠시나 봐요. 음.
싸가지 없는 새끼. 이, 이게, 이게 이렇게 되는데.
네. 아, 그, 아, 빨리 찍게. 아, 잠깐만, 좀. 네, 이렇게, 네, 마이크 차셨고요. 자, 지금부터 저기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어디 저?
아, 저기 저 검은색 보이시죠? 예, 예, 예.
아, 저 시커먼 거 저거.
저기 여기다가 보고 이제 말씀하시면 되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아, 그 성함 같은 거 한번.
아, 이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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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나는 그 김만석이라고 그 본적은 그 아산, 음, 천안 옆에 그 아산 혹시 알란가?
아, 천안 아산 압니다.
어, 아산.
예, 케이티엑스 지나가는 그 천안 아산.
그 뭐야? 음,
<laughs> 아니, 아무튼 간에 네, 김만성님, 네, 반갑습니다.
음.
복장이 상당히 좀 특이하신 것 같은데 이 복장에 대해서 또 한마디 들어보고 싶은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지?
복장이 이게 참 이게
이게 네가 더 이상해요. 이게 뭐, 아, 이게 뭐야? 이 미끌미끌. 야, 좋다, 야, 근데 이게 그 우리나라 백이민족인데 시커먼 옷 입고 이게 아주 문제가 많어.
아, 왜, 아, 왜, 왜 이러세요?
이 옷은 그 갑오년 한정판 옷인데, 어, 그 동학농민 그 동학혁명할 때 사람들끼리 함께 이렇게 맞췄던 옷이요.
가보는 한정판이요? 예.
이게 이거 입고 그 읍내 지나다니면 사람들이 이렇게 감자도 막 던져주고 막 먹으라고 막 주고 막 그랬지.
아, 되게 셀럽들만 입고 오시네요, 그러면.
셀럽이 뭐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 동학 농민운동 말씀하셨죠? 동학 하던 사람들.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그 시대 때에서 지금 오신 건가요?
음, 그렇지. 나는 나무꾼. 네, 나무를 이렇게 팼어. 나무. 나무 알아? 그 트리.
<laughs> 트리요?
음. 아, 그, 아, 우리 동네 그 제임스 선교사님이 계셔가지고, 어, 영어를 많이 알려주셨어.
아, 죄송한데 그 영화 아닙니까? <laughs> 제이슨 아니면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알아보니까 그 동학 농민운동을 하던 갑오년이면 천팔백구십사 년입니다.
음, 어, 몰라 나 그런 거.
예, 천팔백구십사 년인데요. 어떻게 하다가 이천이십 년인 현재로 이렇게 넘어오시게 됐는지.
그게 우리가 이렇게 음, 열심히 싸우다가 어, 전주성을 함락시켰어.
네.
혹시 전주성이라고 알아?
아, 압니다. 그 전봉준 장군이 이끌던 동학농민군이 전주성을 딱 함락을 딱.
어, 어, 전장군은 아는구나.
어, 전주성을 함락시키고 이게 관군이랑 이렇게 산속에서 싸우다가 어, 이게 넘어졌는데 이렇게 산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다가 눈 떠보니까 여기야.
아, 네. 넘어졌는데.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네, 동학농민운동 당시에 함께 전주성, 전주성을 함락을 하고 이제 관군이랑 싸우다가 넘어져서 머리를 쾅, 눈을 딱, 그리고 눈을 딱 뜨니까 여기였다.
음, 그치. 아, 음. 아, 그렇지. 머리 아직도 아파 여기.
아, 머리 아프십니까? 아니, 그러면 그게 백이십육 년이 지난 거거든요?
음. 몰라 그런 거.
그때로부터 백 년이 지났습니다. 백 년이.
아, 백 년.
예. 그러면 이런 질문을 또 안 드릴 수가 없겠는데, 과연 이렇게 눈을 딱 떴을 때 펼쳐진 이 미래 세계 좀 되게 첨단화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아, 지금
지금 되게 신기한 것도 많지 않습니까?
시커먼 것도 있고.
예, 시커먼 거.
어.
이 미래 사회에 대한 첫인상 이런 걸 또 안 물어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아, 좀 느낀 게 좀 많았는데.
네.
그래, 가자. 이 공기가 아주 그 같아. 음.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후손 새끼야.
아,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네, 아무튼 과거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년에서 동학농민운동을 하시다가 지금 이천이십 년 현재로 넘어오신 그 나무꾼 김만성님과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어떤 경위로 그 동학농민운동에 참여하시게 됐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래 그래.
네.
그 나라가 아주 그 개판이었어.
음.
그 청나라 그리고 외놈들 이 두 놈의 자식들이 이게 궁궐 우리나라에게 조선의 궁궐로 이렇게 군대들 밀고 들어와가지고 임금님을 아주 그냥 못 살게 굴고, 그래가지고 임금님이 나라 일을 제대로 못하고, 그래가지고 이 밑에 있는 그 썩어빠진 그 탐관오리들이 그 아주 그냥 나라를 그냥 막 아주 그냥 어지럽히고 그냥 어 나라가 나라가 아니었지 그게.
아,
어.
그 나라가 나라가 너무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참여하시게 된 거군요.
음, 아니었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유명했던 그 노래가 하나 있는데 혹시 지금도 뭐 전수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노래.
어, 노래 노래.
아, 저 알 것 같습니다.
음, 어떤 건데?
그 새야 새야 파랑새야 아닙니까? 그 새야 새야 파랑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이거 맞죠?
아, 손치어 이거 아니야. 일단은 그건 아니고 노래 못하네. 어, 노래 하지 마라. 어, 그 그게 아니고 내가 만든 노래가 한 곡 있어.
아, 노래를 만드셨다고요?
어, 내가 만든 아주 그냥 선풍적인 인기 끈 노래인데 혹시 뭐 거기 뭐 기타 같은 거 없어요? 기타? 뭐 어, 기타.
기타요? 아니, 천팔백구십사 년에서 오셨는데 기타요.
어, 그 아까 그 제임스 선교사가 기타도 알려주고 영어도 알려주고.
<laughs>
아, 응.
아니, 아니 무슨 선교사한테 기타도 배우고 영어도 배웁니까?
응. 어, 우리 선교사
선교사는 이 종교를 가르쳐야죠.
난 종교는 모르겠고 나는 그 인내천, 음, 인내천만 배웠고 기타랑 영어는 내가 재밌게 배웠지.
아니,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음, 슬레이트 쳐라.
하, 기타. 네.
이 노래가 아주 그냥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어, 우리 조선반도에서. 어. 그런 노래지. 음.
아, 그렇습니까?
어.
그러면 한번. 근데 혹시 원래 음악 같은 걸 좀 하셨습니까?
음. 내가 원래부터 음악을 되게 좋아했어. 내가 원래 음악 천재라고 동네에서 소문이 나가지고 어, 그러고 있었는데 그 아버지는 좀 반대를 하셨지.
음악 천재요. 아, 아버지가 반대를 하셔가지고.
아버지는 말씀하셨어. 아들아, 너는 나무를 베거라. 그것이 우리 가업이니라. 뭐 음악? 뭐 이놈의 그 제임스 선교사인지 뭐지 그 바람 불어넣어가지고 그 이놈 말을 망쳐놓고만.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뭐 그래가지고 내가 어 음악 꿈에 접고 농사 나무를 패고 있었지.
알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예, 예, 예. 농사를 피셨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노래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 노래 한번 그래 불러주겠어.
네, 노래 한번 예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이거 제가 노래 뭐 하는데 뭐 도와드릴 거 없나요?
아, 이 노래는 구절마다, 그러니까 노래가 한마디가 있을 거 아니야. 한마디 끝나면 얼쑤를 해줘야 돼. 이게 신이 나는 노래이기 때문에 얼쑤.
아, 얼쑤 추임새 저 배웠습니다.
뭐 한지 나 한지 보겠어.
예. 알겠습니다. 노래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네, 이 제목이 근데 뭡니까?
이게 나라냐.
이게 나... 아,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치.
제가 얼쑤 얼쑤 해야 되는 거죠?
그래.
<laughs> 네.
아, 이놈이 시작하려고 하는데 진짜 마이크가 이 버르장머리 없이 지금 무슨 새끼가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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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얼쑤!
조병갑이 못 따로 우리가 간다.
얼쑤!
나라님이 제 일을 못하시니
얼쑤!
외국 군대 탐관 우리 지들이 나라 주인 행세하네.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얼쑤! 얼쑤! 우와! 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
와!
어때요? 뭐, 뭐 그래, 노래 좋지.
예!
응.
기타를 억수로 잘 치시네요.
내가 만든 노래야.
아, 예, 예, 예. 아, 이 노래가 상당히 좀 현대 느낌 좀 납니다.
뭐 천팔백구십사 년 뭐 아까 말했던 그 기준으로 갑오년 기준으로 현대 노래 맞지.
아, <laughs> 까불 기준으로 현대요.
음, 현대 노래지.
아, 근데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현대 노래 같아가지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뭐, 뭐 워낙 뭐 트렌디 해가지고.
네. 네. 이 노래 가사말에서 중심적으로 이게 나라냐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이게 나라냐.
근데 이게 되게 저는 인상 깊게 들었던 게 지금 이천이십 년이지 않습니까? 이게 삼 년 전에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겨울부터 이렇게 해갖고 이게 나라냐라는 게 엄청 사회적으로 대두가 됐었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되게 놀랍더라고요.
어, 나라가 또 개판이었어?
예, 개판이었습니다. 이게 대통령이 대통령 역할을 잘 못해가지고 이게 국민들이 함께 네.
대통령이 뭐야?
아, 대통령이 그 임금님 같은 건데요.
어, 그래.
그 임금님은 임금님인데 임금님은 그 자식들이 하는 거 아닙니까? 이 대대손손 이렇게 조선 이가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대통령은 오 년, 오 년 동안 하는 임금님인데 백성들이 뽑습니다.
음, 음, 백성들이 왕을 뽑아. 건방진 백성.
<laughs> 아니, 건방진 게 아닙니다. 인내천, 인내천, 인내천.
인내천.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인내천이지. 음, 평등.
예, 평등.
평 계급이 없어졌고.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런 겁니다. 소-, 아니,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 대통령이 오 년 동안 하는 대통령인데 어쨌든 간에 나라의 대표 아니겠습니까?
좋은 세상이 됐네. 음. 그렇지, 그렇지.
이 옛날 왕만큼 막 그런 엄청난 건 아니더라도 나라의 대표인데 대통령이 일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음, 음,
이 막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나가갖고 이게 나라냐 하면서 막 다 쫓아내고 그랬습니다.
음, 음.
대통령도 쫓아내고. 좀 이해가 좀 되십니까?
어, 뭐 쉽게 말하면 그 임금, 그 대통령이란 자가 그 나라 일을 잘 못해가지고 그 주변에 있던 그, 그 호르잡 놈들이 그 나라를 말아먹었다.
예.
뭐 이런 소리 아니오.
정확하십니다. <laughs> 네, 와, 어,
어. 나라가 이게 바뀐 게 없네, 나 때랑 비교했을 때.
어, 나, 네, 라떼.
아유, 진짜 맨날 백성들만 이렇게 축나고 이러면 안 되는데.
맞습니다.
그 인내천이라는 게 중요한데, 이게 동학에서는 인내천, 음, 인내천.
인내천, 사람이 하늘, 예.
음, 지금도 뭐, 어, 인내천, 사람은 곧 하늘이다.
예.
그래서 이 내가 요 탐관오리들 뭐 요런 놈들 생각하면 노래 한 곡을 또 만든 노래가 있어요.
네.
네.
탐관오리를 생각하는 노래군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이게 적,
아, 요새는, 요새는 적폐라고 부릅니다. 적, 적폐.
적폐.
예.
어, 적폐.
<laughs> 네네.
나 노래 만들어 뭐 들려줄게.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짧어. 그래서 집, 집중해야 돼.
짤?
이게 낮잠 자다가 그냥 꿈속에서 만든 노래인데 한번 들어볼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꿈속에서요?
오케이, 됐어.
아, 네.
한번 해볼게.
네?
하고 싶으니 모두 접어두고 잠이나 자라.
이 노래 끝났습니까, 여기서?
어, 뭐 이런 노래. 내가 만든 노래야.
짧네요. 예.
내가 만든 노래.
<laughs> 꿈속에, 예.
음, 꿈속에서 만들었다니까. 기억이 잘 안 나. 꿈속에서. 그래서 이게 그런 것들이 이게 하고 싶은 거 접어도 이게 잠이나 자는 게 이게 나라에 도움이 돼.
아, 그런 놈들 말씀이시죠?
음, 그렇지.
예.
그 적폐, 어, 적, 적폐 놈들.
맞습니다. 잠자는 게. 예.
그리고 내가 한 곡 더 만든 게 있어. 이게 너무 짧았으니까 그런 놈들을 또 보면은 밥맛이 떨어지잖아.
예. 그렇습니다. 밥맛 떨어지죠.
음, 밥맛 떨어지니까 노래를 또 만들었는데 이것도 한번 불러보게. 음, 불러볼게.
제목이 뭡니까, 이번엔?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밥맛 떨어져.
밥맛 떨어져.
음, 뭐 그런 노래야.
아, 들어보겠습니다. 왠, 왠지 좀 가사가 익숙하네요. 예.
뭘, 아, 지금도 뭐 전수가 되고 있나 보네.
아, 그런 거, 그런 거겠죠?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으니까.
예.
불러볼게.
예, 알겠습니다.
음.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너 때문에 밥맛 떨어져. 밥 먹다가 체하고 목소리 듣다 체하고 밥맛 떨어져. 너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편법 쓰고 개소리하고 개똥 같은 너네들은 망해버려라. 망해버려라. 어, 음.
야, 노래 정말 잘하시네요.
아유 그래요. 고맙고. 왜 웃어 근데?
<laughs> 아니, 제가 아는 노래랑 비슷해가지고.
아유 전수가 되고 있으니까 뭐 다 구전 아니면 음.
아, 구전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 뭔데?
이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삼 년 전에 저희가 그렇게 해갖고 천칠백만 명의 국민들이 나서서 대통령 내려와라 이러면서 시위를 했, 했단 말입니다.
음. 음.
그래서 대통령을 끌어내려서 감옥에 보냈습니다.
아, 감옥. 아, 그 다 참수해야지.
잠시요.
혁명의 끝은 참수지.
아, 예.
음. 다 싹 다 그냥. 어.
아, 요새 인내천이라서 그게 안 됩니다.
아, 음, 좋아졌네.
사람이 하늘이라서. 예. 그래서 좀 고민이 드는 거는 대통령은 이렇게 감옥에 갔는데 그 옆에서 이렇게 헤쳐먹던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열심히 헤쳐먹으려고 어떤 노력을 하고 있단 말이죠.
아, 고민. 아, 음, 음, 음,
그리고 요새 좀 되게 또 투표가 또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애들이 미쳐가지고 막 날뛰고 있습니다.
음, 표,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다 참수시켜버려 그냥 다.
<laughs> 참수시키라고요?
음.
아, 이거 인내천, 인내천.
아, 있네 참. 음, 그래.
예, 인내천.
평등.
예, 평등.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자네 혹시 그 세도 정치라고 하나?
세도 정치요.
어, 세도 정치.
저, 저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 세도 정치라고 하는 게 이게 뭐, 뭐 임금님이든 대통령이든 뭐 이게 나라를 이렇게 대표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나라를 이렇게 움직이는 놈들은 따로 있다 이 말이요. 어, 대통령도 아마 그럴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이게 우리 때는 그 안동 김가라고 음, 아주 나쁜 놈들인데 아주 그냥 뒤에서 임금님을 조종하고 그냥 나라가 아주 지 거인 줄 아는 뭐 이런 아주 그냥 버르장머리 없는 놈들이지.
음, 어, 예. 아, 안동김씨 들어봤습니다. 예, 안동김씨. 예, 예. 어, 지금도 그런 일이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음. 아, 지금도 있어.
예, 지금도.
뭐 결국에는 이게 임금님 그 대통령 하나 이렇게 제낀다고 이게 달라지는 게 아니거든.
아, 맞습니다.
이게 백성들의 삶이 이렇게 달라져야 되는 거야. 이게 자주롭고 평등하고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지.
예.
음.
아, 저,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아유, 그래 또 천재였다니까 또.
예. 아,
그런 세상을 세 글자로 뭐라 하는지 알아?
뭔데요?
인내천이 인내.
<laughs> 인내천이요? 아유, 지겨워라. 예. <laughs> 인내천.
어린애 조상님의 가르침을 이거.
예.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그래 그래. 내가 그 녹두 장군님이랑 같이 이렇게 싸운 거는 내가 요런 지금 뭐 몇 년 지났다 백이십 년? 뭐 이런 세상을 바라고 그런 건 아니여.
백이십육 년 지났습니다.
내가 과거로 돌아가도 다시 이렇게 열심히 싸워가지고 꼭 이길게 내가.
아, 만약에 돌아가시게 돼서 이기게 되시면 미래도 좀 바뀌어 있겠죠?
음.
어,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겠는데 만약에 바뀐다고 해도 너는 네 자리에서 할 게 또 있을 거야.
아,
너는 그 일을 또 열심히 하거라.
알겠습니다. 아, 너무 감동적이라고 제가 지금 말을 이을 수가 없네요. 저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 열심히 살아야지.
조상님들 보기 부끄럽지 않게.
내가 그러면은 그 세도 정치꾼들, 음, 그런 놈들이 이제 싹 몰아내자.
예.
뭐 적폐라고 했지.
예.
적폐의 놈들을 이렇게 딱 꼴도 보기 싫다. 뭐 이런 마음으로 노래 하나를 또 만든 게 있는데 또 하나 이렇게 내가 들려줄게.
네. 예. 별로 기대가 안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죄송합니다. 네, 노래 시작.
바로 해볼게.
예, 알겠습니다.
음. 노래 그냥 옆에서 그냥 그냥 들썩들썩만 하면 돼.
편하게 하십시오, 편하게. 예, 아, 드, 얼쑤 안 해도 됩니까?
안 해도 이거 트렌디한 노래여서.
알겠습니다. 예. 트렌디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트렌디요.
음, 트렌.
영어를 정말 잘하시네요.
아, 제 제임스 제임스.
아, 재밌어요. 알겠습니다. 들, 들썩들썩 하고 있겠습니다.
음, 들썩들썩.
네.
리듬 타고.
아, 아, 미친이요. 아니, 제가 이따 듣겠습니다.
음, 바로 불러볼게요.
예, 예.
어쩌다 마주친 적폐.
화가 나셨습니까? 왜?
아, 네, 노래를 까먹었어.
아,
코드를 띄워놔야 되는데 저 코드를 안 띄워놨네 저기서. 예.
아, 코드라는 말도 쓰시네요.
코드, 어, 코드.
코드 스펠링이 뭔지 아십니까? 이 단어.
스펠링이 뭐야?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우리 뭐 주입식 교육 받았기 때문에 바로 불러볼게.
<laughs> 제임스, 제임스가요?
그래, 음, 부를게. 좀 조용히 해봐.
예, 예, 들썩들썩 하겠습니다.
어쩌다 마주친 적폐 모두 쓸어버려라. 어쩌다 마주친 적폐 모두 쓸어버려.
대단히 짧고 강렬하고 좋네요, 노래가.
음, 코드 틀렸어.
예.
음.
아, 코드, 아, 저 들었습니다.
아, 그래.
예. 그 적폐를 왜 맞추셨습니까? 노래 가사말에.
음, 그냥 길 가다가 보면은 이 사람이 적폐일 수 있고 저 사람이 적폐일 수도 있고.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아, 그런, 아, 그런 마음으로.
그런 거지.
그 인내천 안 됩니까? 왜 사람을 의심하십니까?
음, 내가 틀렸구만. 음, 그렇지만 또 배우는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내주신 우리 김 성함이 만석, 네, 김만석님께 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예, 기억하겠습니다.
조상님 이름도 기억 못하고. 아.
오늘 대화 좀 어떠셨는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하여간에 그 나쁜 놈들이 나라를 이렇게 좀먹는 거야.
음,
아직까지 그 백이십 년 지났는데도 이렇게 세상이 변하지 않았다는 게 좀 많이 안타깝긴 하구만.
음.
근데 뭐 어쩔 수 있나? 그냥 니는 네 자리에서 나는 내가 있던 그 자리에서 열심히 이렇게 투쟁하다 보면은 세상이 바뀌겠지.
하, 또 감동적인 말씀을 또 이렇게 던지시니까
나 이거 빨리 이게 후딱 끝내고 자빠지러 가야 돼.
주무시러 간다는 뜻이죠?
아니, 자빠지다 보면 언젠가 또 과거로 돌아가겠지 뭐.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넘어지. 아 잠깐만요.
음.
머리가 갈색이신데요? 이거 이거 뭐죠?
어 이게 이게 옛날에 봉숭아물 손에 들이다가 졸아가지고 머리 빠뜨려가지고 갈색이 됐네. 그건 아까 음 그런 그런 나 빨리 가야 돼.
아, 봉숭아 머리 머리.
나 바빠.
아니, 아니 자빠지시러 간다는 거죠? 머리를 박으러.
아 머리 박으러. 그러면 과거로 가겠지.
머리 안 아프십니까? 네.
아 이게 봐봐, 이게 혹이 지금 다섯 개 정도 났어.
이야, 엄마야, 이건 뭐고 이거? 와, 머리가 엉망인데요.
너는 머리숱이 없는데. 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부디 큰 머리에 상해 없이 무사히 과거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서 돌아가셔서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년으로 돌아가셔서 꼭 하시던 항쟁을 꼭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내가 언제든지 이 나쁜 놈들이 문제잖아.
네,
내가 그 나쁜 놈들 그 되게 어, 탓하는 의미로다가 노래 한 곡 마지막으로 부르고 그래서 물러날게 내가.
예, 맞습니다.
나쁜 놈들 마주치면은 나 생각하면서 이 노래 흥얼흥얼 거려봐.
알겠습니다.
제목은 그 너는 나빠.
너는 나빠.
음.
대단히 직설적이네요. 죄송해요.
너는 나빠 해가지고 날개를 활짝 펴고 사라져. 뭐 이런 가사를 하면
그 제가 아는 노래 또, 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전, 전수된 거지 뭐.
아, 또 전수된 겁니까? 그 혹시 저 제가 뭐 얼수라던가 리, 이 리듬, 리듬이라던가.
그럼. 아니 안 해도 돼. 이거 되게 트렌디한 노래이기 때문에 옆에서 감상하고 있어.
그럼 저 뭐 하고 있을까요? 예, 알겠습니다.
음. 한번 불러볼게. 음. 네 모습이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앞뒤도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는 나빠. 너는 나빠. 날개를 활짝 펴고 사라져 사라져 노래하며 춤출 때 사라져 사라져 날개를 활짝 펴고 사라져 사라져 노래하며 춤출 때 사라져 사라져
예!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음, 사라져. 음. 아, 좀, 아.